이케이조선업으로 해양강국, 부산항 발 북극항로 개척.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부산 경남 지역 유세 중 K조선업으로 해양강국을 만들겠다며 조선업 지원 공약을 발표했다. 첨단 조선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정부가 기술 고도화와 수주 확대를 적극 지원하겠다는 계획임. 관련주 삼성중공업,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에이치디현대중공업 등. 에이아이 돌릴 전력 모자라 원전 신재생에너지, 동반 랠리. 대규모 전력 공급이 필수인 인공지능 산업이 급성장하면서 원자력과 신재생에너지 관련주가 동반 랠리를 펼치고 있다. 안정적인 에너지 확보가 각국의 에이아이 산업 경쟁력과 직결될 전망이어서 앞으로도 관련주를 눈여겨봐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온다. 에이아이로 인한 에너지 소비가 늘어남에 따라 원전뿐만 아니라 신재생에너지에도 관심이 쏠려져 있음. 원전 관련주, 한전산업, 한전기술, 우진엔텍 등. 태양광 관련주, 에이치디현대에너지솔루션, 한화솔루션, 에스디엔 등. 풍력 관련주, 씨에스윈드, 씨에스베어링, 에스케이오션플랜트 등. 디앤디파마텍, 먹는 비만약 미 임상임박, 엠에이에스에이치 치료제까지 기대감 상승. 비만 치료제는 계속해서 관심 가져야 함. 비만 치료제 관련주, 디엑스브이엑스, 지아이이노베이션 등. 엠에이에스에이치 관련주, 한미약품, 디앤디파마텍, 동아에스티 등. 중국 해커, 한국도 노린다. 에스케이티 사태 예견한 대만 보안기업, 끔찍한 경고. 사이버 보안 관련주, 한싹, 샌즈랩, K사인 등.